어머, 얘 <laughs> 상반신이 다 튀어나왔는데?
냅둬.
미씨. 기가노토 여기 두 마리 있어요.
이거 기가노토 왜
아까 알 낳았는데 한 명이 쪼았대요. 그래서 하지만 기가노토 알 어딨냐고.
아, 저기 철광석 앞에 있다니까. 한
여기 있구나, 기가 알.
얼마 안 되잖아.
100짜리 잡아서 레벨업 한 거잖아.
어허허, 뭐야. 2시간 30분 걸려.
아까 내가 얘기했거든. 아, 그러니까 쟤는 집중력이 없어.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 건가?
오빠 말 별로 듣고 싶지 않았어. 미씨. 5, 4, 3, 2, 1, 땡.
지금 고립된 섬에 가둬놓고 지금 화살 쏘는 중. 뭐야, 지금 그냥 물에 빠지네?
호호호. 뭐야, 렉스 진짜 머리랑 몸통이랑 삐까삐까하네. 5, 4, 3,
효석 어디 있는지 알긴 아는데.
호호. 또 태어나, 또, 또, 또. 1. 좋아. 249.
200짜리.
가죽 많잖아.
알 또 났어. 기가.
기가가 확실히 분가분가 잘하네.
둘밖에 없으니까.
저거 뭐냐?
씨가 마르는 거 아니야?
아, 이 기가 알은 수정되지 않은 알이었어.
계란 후라이 해물에.
쓰레기야.
미씨. 뭐야? 기가 알 어디 갔어?
이제
태어났나 봐.
왜 벌써 태어나?
태어난 애는 어디 갔어, 그러면? 태어난 거 맞아?
아직 시간 안 됐을 텐데.
기가 알이 얼마였는데, 원래?
2시간 30분이요.
벌써 2시간 30분이 지났다고? 있을 수도 있겠네. 근데 태어난 애가 안 보이는데?
그럼 어디 있는데?
어지간하면 집안에 있어야 되는데 집안에 없어.
그거까지는 나도.
부화 실패 이런 것도 있나?
그런가?
설마.
아, 기가 어디 갔지? 아직 시간 안 됐을 텐데.
아니면 부화가 너무 더워가지고 녹아서 죽은 거 아닐까?
아, 설마.
부화 실패로?
미씨, 기가노토 아예 사라졌어요.
내
증발했어요.
기가.
사라져버렸어요.
알고리 막 이런 게 처박혀 있는.
오빠 아이템 좀 보자. <laughs> 인벤토리 좀 봅시다. 혹시 지나다니다 주웠나?
아, 야, 나 여기 이제 처음 왔는데?
아, 의욕이 떨어졌다.
그러게, 기가 어디 갔어?
<laughs> 미씨.
근데 얘 왜 자꾸 걸어? 뭐야, 이 새똥구리.
<laughs> 같이 데려간대, 새똥구리도.
음. 야, 이거 앞에서 봐야 되는데.
앞에서? 그럼 네가 좀 천천히 가봐.
음.
앞에서 구도를 잡아볼게.
앞에서 그 자유 시점으로 봐봐, 뒤를.
어허, 뭔가 구려. <laughs>
야, 집에 기가노토 알 놔둔 거 지금 태어나서 집 다 부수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성장해서? 11시 넘었는데?
어, 그러네. 빨리
야, 그
12시쯤이라 그러지 않았어?
날라가야겠다.
11시, 11시 정각에.
나, <laughs> 날라가야겠다.
<laughs> 빨리 가, 빨리.
야, 빨리 가서 확인해봐. 지금 집 안에 껴있으면 집 다 부숴야 돼. 걔 꺼내려면.
미씨, 너,
알 어딨어요?
난 모르겠는데.
알 화로 앞에 놔두지 않았어? 화로 앞에 놔뒀어, 내가.
없는데? 없어.
뭐야, 또 없어진 거야?
아, 또 증발한 거야? 아니면 집 안에 봐봐.
음.
혹시 있나?
아니요, 집 안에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없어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근데 시간은 태어날 시간이거든, 이미.
없어요, 없어.
헐,
아예 흔적이 없어요.
알 또 증발했나 봐.
어.
여기가 너무 작은가?
아니야. 근데,
아니면 진짜 좁은 데서 해가지고 태어나면서 막 건물 밑에 막 깔려가지고 안 없어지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 다 했는데 막 건물 밑에 짜르륵 있는 거 아니야?
집 부수니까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그때쯤 죽었겠지.
맞아. 바닥하면서. 아니, 기가 또, 아, 이렇게, 이거 기가 그냥 부화장을 만들어야 돼. 저기서 지금 사라진 알만 3개째야.
그러게.
그때 내 것도 부화하려고 하기 전에 사라진 거니까. 이번에도 아마 비슷하게 사라지지 않았을까? 왜 사라진 거지?
무슨 서버 버그가 있나? 미씨. 오늘은 기필코 이 기가노토 알을 꼭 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펌프 설치 방법 알고 계시는 분은 채팅으로.
오일 알려줄까?
뭐야, 이거 왜 또 너무 추움이 됐지?
알려줄게.
불까지 켜야 되나? 밤이라서 그런가?
뭐가?
기가노토 알이 너무 춥대. 또 봐주. 미씨. 지금 37분 남았어요.
아니, 이거 2층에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8분 남았다. 응, 난 기가 태어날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나 이제 좀 쉴래. 좀 쉬어야겠어. 8분 동안 눕방합니다.
헤이.
5, 4, 3, 2, 1, 땡. 아, 한 마리. 야, 320이다. 먹어, 빨리. 먹으란 말이야. 맛있게 먹어, 빨리. 냉기 와이번.
지금 8분 남았는데 이걸 그냥 보고 있는다고?
음.
<laughs>
<laughs>
지극 정성이구만.
혹시나 여기서 만약에 진짜 뿅 하고 사라지면 이거는 음모가 있어.
음.
<laughs>
어?
왜 그렇게 기어 들어오냐? 아, 똥 싸고 갔어.
어. <laughs> 선물이야. <laughs>
<laughs> 아, 미쳤네.
어떻게 타이밍이 <laughs>
진짜. 와, 노린 사람처럼 이거는 클립 따야 돼. 신을 모시는 기분이야.
어딜 봐서.
<laughs> 양옆에 이렇게 화르륵 하고.
아, 어.
4초, 3, 2, 땡. 좋아. 뿅. 하나 나왔어.
오, 야, 색깔 좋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오, 에.
와, 이거 색깔, 이거 얼굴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색깔 잘 뽑혔다.